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최근 화제가 됐던 귀멸의 칼날이 일본 영화 사상 흥행 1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곧 한국에서도 개봉하게 됩니다. 일본에서 전부터 한국 개봉을 하지 말라고 분노하고 있었는데 최근 국내 극장 예매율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에 일본에서는 분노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최고의 아이돌 가수들이 비밀리에 한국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일본이 크게 술렁이고 있습니다. 해외 출국조차도 힘든 이 시기에 이들이 한국에 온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고 이들이 한국에 온 이유 때문에 또 한 번 분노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열등감 대폭발입니다. 일본인들이 그 난리를 친 결과 귀멸의 칼날이 일본 역대 영화 흥행 수익 1위를 차지했습니다. 2위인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과 비교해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귀멸의 칼날 붐이 꺼지지 않은 상태라 흥행 수입은 더 늘어날 수 있고 2차 판권까지 고려한다면 엄청난 수익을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귀멸의 칼날은 이전부터 한국에 수출하지 말라고 하는 목소리가 폭발했습니다. 그 이유는 주인공의 귀걸이 디자인에 있습니다. 주인공 캐릭터 귀걸이를 보면 대놓고 전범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국내에서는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국내의 이런 논란 때문인지 수출용에서는 귀걸이 디자인을 변경했습니다. 보시는 그림과 같이 집중선이 사라지고 빨간 원만 남았습니다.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관련 상품 역시 수출용은 귀걸이 디자인을 수정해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런 귀멸의 칼날이 한국에 들어오게 됐고 현재 실시간 예매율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 애니메이션이라 일본에서는 한국 개봉이 기사화까지 되고 있습니다. 욱일기를 담은 탄지로의 귀걸이, 한국 팬은 극장판 귀멸의 칼날을 어떻게 봤을까? 서울시사의 르포. 한국인으로 예상되는 기자는 귀멸의 칼날 시사회의 모습을 전하고 있습니다. 텅 빈 극장에 귀멸의 칼날 시사회에 참석한 인원들로 긴 줄이 이어졌고 심지어는 귀멸의 칼날 코스튬 플레이를 하고 나타난 팬도 있었습니다. 영화의 마지막에는 극장 여기저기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고 극찬을 받았다고 설명하며 한국에서의 흥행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의 좋은 반응과는 달리 일본에서는 여전히 좋지 않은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귀걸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자기들 멋대로 바꿔놓고 정말 원작 팬이라고 할 수 있을지 의문이다. 눈물 흘린 녀석도 있는 것 같은데 울고 싶은 것은 원작이 왜곡된 작가, 제작자, 일본 팬들이다. 문재인 아들이 일본 만화팬, 그것은 좋다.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것 전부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모두 정품이 아니라 해적판이라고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기사를 보고 어이가 없던 기억이 있다. 이런 원작자에 대한 리스펙가 없는 나라에 귀걸이 디자인을 변경하면서까지 일본의 보물 같은 애니메이션 콘텐츠를 수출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최근에 한국에 들어온 것이 일본의 애니메이션만이 아닙니다. 최근 비밀리에 일본 탑 가수들이 한국에 들어오고 있고 일본에서 비난받고 있습니다. 해외 출국조차 쉽지 않은 지금 시국에 이들은 왜 한국에 들어온 것일까요? 우선 일본인들은 자국의 가수들이 한국에서 인기가 있는가에 대해서 커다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 가수들이 정말 커다란 인기를 가지고 있는데 한국에서 일본 가수는 어떤지에 대한 궁금증과 한국에서도 자국의 가수들이 인기를 얻기 바라는 심정입니다. 일본인 지인을 두고 계시는 분이라면 한국에서 일본 가수 인기가 어떤지에 대한 질문을 한 번쯤 받아봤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인 그룹 니쥬는 한국에서 사랑받고 있는가? K-팝인가 J-팝인가 논쟁, 현지 리포트. 기사의 내용은 좀 슬프기도 합니다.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Make You Happy 뮤비를 봤어요. 너무 귀엽고 상큼하고 예쁘고 니쥬의 매력에 빠졌어요. 유튜브에서 찾아낸 코멘트는 모두 해외 팬이거나 일본 팬이기 때문에 한국 팬 커뮤니티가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뻐요. 이것은 한국의 니쥬 팬이 모이는 사이트에 게시된 입회 인사말이다. 드디어 12월 2일 정식 데뷔를 하게 되면서 일본에서 인기가 치솟고 있는 니쥬지만 한국에서의 활동은 거의 없다. 그러다 보니 한국의 대형 검색 사이트 네이버에서 니쥬 팬클럽을 검색해도 3개 사이트만 뜬다. 회원수는 모두 300명을 밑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니쥬가 세계적인 아이돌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K-팝의 본고장인 한국을 공략하는 것이 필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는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인 9인조 니쥬는 한국에서 어떻게 보고 있나? K-팝의 본고장 한국인 평론가 분석. 이러던 와중에 일본을 뒤흔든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니쥬는 일본인이라서 안 된다? 반일 감정과 비난으로 한국 데뷔 무산. 제목부터 심상치 않은 이 기사는 야후재팬 많이 본 기사, 댓글 많이 달린 기사 상위에 오르며 논란을 불렀습니다. 기사는 니쥬가 일본 그룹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반일 감정으로 인해서 데뷔조차 못하고 있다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본은 현재 비상사태가 선언되고 변이 바이러스까지 번지고 있는 매우 긴박하고 위험한 상태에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의 가수들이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니쥬 멤버가 긴급사태 선언 중 한국으로 출발, 비즈니스 왕래 정지 5일 후 JO1도 비공개로 한국 체류 중. 일본의 아이돌 가수 니쥬와 JO1이 비밀리에 한국에 들어와 있다는 내용입니다. JO1은 프로듀스 101 재팬에서 선정된 일본인 11명으로 결성된 아이돌 그룹이고 데뷔 시작과 함께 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우선 JO1이 비밀리에 한국에 와 있습니다. JO1 멤버 친구가 SNS에 올린 사진으로 인해서 JO1이 한국에 있다는 것이 일부 팬들에게 소문이 퍼졌습니다.
JO1이 한국에 와 있는 사실과 목적에 대해서 소속사 요시모토 흥업은 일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국에 온 것은 니쥬입니다. 1월 19일 나리타 공항에서 니쥬의 모습이 촬영됐고 대한항공을 이용해서 한국에 들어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니쥬의 소속사 역시 한국 입국 이유를 철저하게 함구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녹음해야 가치가 올라간다. 긴급사태 선포 이후 한국으로 출국의 위험은 두 그룹 관계자도 잘 알 것이다. 요시모토 관계자의 말투에서도 그 긴장감을 엿볼 수 있다. 왜 한국 입국이 강행되었는가? JO1이나 니쥬는 K-팝의 흐름을 잇는 그룹이기 때문에 한국이야말로 본고장입니다. 뮤직비디오 촬영이나 곡 제작은 일본에서도 할 수 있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만 한국에 가는 것이 퀄리티도 높아지고 브랜드 가치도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한국 스튜디오나 스태프를 꽤 오래전부터 예약해놔서 취소를 못한 것 같습니다. 레코드 회사 관계자. 한마디로 음악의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현재의 위험을 무릅쓰고 한국에 입국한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기사는 일본에서 엄청난 관심을 모으며 굉장히 많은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반응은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기사에 달린 댓글 딱 3개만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입국은 상관없지만 100% 안전이 확인될 때까지는 일본으로 돌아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물론 본인과 제작진 모두 그 각오로 한국을 방문했겠지만 이것이야말로 불효불급이지 않을까? 그쪽에서 이벤트라든지 영업활동을 하는 것도 아닌데 역시 연예계 자체가 인식이 아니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네요. 이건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네요. 불효불급 아닌가요? 이게 확인된 것은 역시 니카이가 비즈니스 트랙에 눈독을 들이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이렇게 빠져나갈 구멍을 만드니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감염이 방지가 안 된다는 생각이 든다. 중한에 알랑거렸던 입국 완화에 앞서 춘절까지 완전히 출입 금지시켰으면 한다. 특히 반일 정책을 채택하는 한국 등은 영구적으로 출입 금지를 해도 좋을 정도라고 생각한다.